일단 간단하게 밥을 먼저 했고요. 오늘은 스팸과 감자, 양파를 이용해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엄청나게 다 잘라서 요리 준비를 해주고 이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물만 넣고 끓이면 끝이에요. 오늘은 직접 만든 짜글이랑 밥을 먹어볼게요. 하겐다즈 인사할래? 출근 가보자고. 음, 스타벅스. 오늘은 스타벅스 사서 도착. Thank you 스테이시. 오출완. 리틀 타이거 수업 오늘은 첫 수업입니다. 귀여워. 오늘은 달이 떠서야 퇴근. 스테이시 차 겁나 멋진 거. 짜잔. 도 데려다줘서 고맙습니다. 퇴근. 집 도착.